어 시작하자마자 노래 타이티 어 리우는 지금 어 토픽이랑 초승달 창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충격적이었 음. 인사이드 레그 킥 거의 카프 킥이죠 거의 인사이드 카프 킥 계속 리우가 쳐주고 있는데 여기서 끝납니다 와와 와, 여기서 끝나버렸어 참와 저는 처음에 아 저는 처음에 파운차이가 주저앉길래 어이거 분명히 발을 접질렸나 싶었거든요. 아 접질린 게 아니더만. 격투기 유튜브 영상을 많이 안 봐서 그랬는데, 중국은 격투기를 전체적으로 잘하는 편인가요? 중국 격투기 잘해요. 일단, 하는 사람들도 많고, 전반적으로, 인재풀도 두텁고, 그리고 시합도 많이 열리고, 그래서 잘해요. 아, 타원차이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딥으로 기선제압을 했는데, 어, 이 인사이드 카프킥이 아, 보니까 정강이가 부러졌어요. 정강이가 부러졌습니다. 노이리 마사키가 타원차이랑 붙기 바로 직전 경기에서 그 이란 선수를 이렇게 이렇게 이겼거든요. 인사이드 카프 킥으로 정강이를 부러뜨리면서 이겼어. 똑같은 방, 방식으로 식으로 이겼어요. 어, 하요. 이 하요. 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, 하연님. 왼쪽 오른쪽 다 터지고 왼쪽 한번더 터졌다고. 아이. you don't